자, 절대 안 나올 거니까 편하게 봐. 자, 첫 번째 세제곱근, 그리고 여기 루트 2, 여기 몇이 숨어 있는 거지? 2가 숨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6제곱근 2, 걔를 제곱하니까 결국은 얘는 2의 6분의 2제곱 다시 2의 3분의 1제곱 요렇게. 다음 마찬가지로 두 번째 6제곱근 4 똑같네. 어떻게? 4의 6분의 1제곱 다시 2의 제곱 6분의 1제곱, 그러니까 2의 3분의 1제곱. 다음 세제곱근 또 세제곱근 8은 결국은 세제곱근 세제곱근 2의 세제곱, 요게 2야. 그러니까 또 세제곱근 2. 지수로 고칠 필요가 없었네. 세제곱근 2. 여기도 세제곱근 2. 그러니까 세제곱근 2가 몇 개 있어? 3개 있어. 세제곱근 2가 3개 있고 나누기 세제곱근 2. 약분하니까 답은 3이야. 자, 뭐 중요하냐면 이렇게 나올 수는 없어. 절대로. 이렇게 나오면 전국 평균 떨어질 테니까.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그냥 간단한 지수법칙만 알고 있으면 되고, 그냥 연습한다는 측면에선 봐도 되겠지.